DramaFingKka입니다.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8회가 방송되었네요. 오늘 8회에서는 영우가 꿈에 그리던 엄마 태수미를 만났는데요. 우광호는 끝까지 우영우에게 숨기고 싶었지만 영우가 태산으로 이직을 하겠다고 나서자 결국 태수미가 너의 엄마라고 밝힙니다. 태수미가 영우를 낳은 사람이라고요. 우광호는 이제껏 영우에게 거짓말을 해왔습니다. 엄마가 영우를 낳다가 죽었다고 말이죠. 거짓말을 사과하자 영우는 이미 오래전 할머니로부터 들었다고 하는데요. 우영우가 그 모든 걸 알면서도 지금까지 아빠 앞에서 내색하지 않았다는 것이 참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엄마는 살아있고 그 엄마가 영우를 버렸다는 사실을 듣고 영우가 혼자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할머니는 홧김에 그런 말을 했겠지만 그 말은 어린 영우 마음에 엄청난 큰 상처를 남겼을 겁니다. 헌신적인 모성을 가진 고래에 영우가 집착하는 이유도 어쩌면 그 상처 때문일 가능성이 높겠네요. 영우는 태수미가 자신의 친엄마인 걸 알게 되고도 법정에서 마주친 태수미 앞에서 아주 절제된 모습으로 행동합니다. 물론 아무렇지 않은 표정이지만 마음속에선 반가움과 서러움, 서운함 같은 감정 때문에 힘들 거라는 걸 짐작할 수 있었는데요. 모두 그렇게 생각했듯이 우광호는 한때 태수미와 사랑하는 사이였다고 하네요. 두 사람 사이에 사랑하는 아기가 생겼지만 사는 환경이 달랐던 광호의 미래가 불투명하다고 태수미는 판단한 거죠. 광호의 기억을 떠올려보면 태수미가 정말 광호를 싫어한 건 아닌 것 같은데요. 태수미의 아버지는 태산을 창립한 분입니다. 광호가 말했듯 농사를 짓던 광호의 아버지와 두 사람은 다른 세상의 사람이었던 거네요. 태수미 아버지는 법조인이 될 태수미에게 태산을 물려주고 싶은 욕심은 당연했을 것입니다. 태수미 아버지의 소망대로 태수미는 태산을 물려받고 지금은 법무부 장관 후보로 청문회를 앞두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 당시 어린 태수미가 똑같은 대학생인 남자친구와 자식을 가졌단 걸 알게 되었을 때 태수미 아버지는 어떻게 대처했을지 짐작할 수 있겠네요. 절대 우영우를 낳지 못하게 했을 겁니다. 그렇지만 태수미가 과연 아버지의 뜻에 따랐을까요? 아마 그랬다면 지금의 우영우는 이 세상에 없었을 겁니다. 광호가 아기를 자신에게 준다면 눈앞에 다시는 나타나지 않겠다는 말까지 했던 상황인데요. 태수미는 주변에 유학을 간다고 해놓고 아기는 낳을 준비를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태수미 아빠의 입장을 생각해본다면 어떤 부모든 비슷한 마음이었을 걸로 보입니다. 당시 태수미는 미래가 창창한 대학생이었으니까요. 태수미가 아이를 낳아서 광호에게 보낼 것을 태수미 아버지가 알았던 겁니다. 그래서 둘의 아이를 낳게는 하지만 태수미에게는 사산한 것으로 알리자고 한 거죠. 그리고는 비서를 통해 아무도 몰래 우광호에게 보낸 것으로 짐작이 됩니다. 자신이 낳은 아이가 살아있다는 걸 알고 있었다면 태수미가 지금까지 모른 척 할 수 있었을까요? 그리고 청와대 비서관이 혼외자에 대한 루머를 물었을 때 아무렇지 않게 거짓말을 못했을 겁니다. 동창들에게 이미 소문이 나 있다는 걸로 봐서 청문회 과정에서 영우의 존재가 드러나는 건 시간 문제였겠죠. 그런 상황을 예측하지 못할 태수미도 아니고요. 태수미는 거짓말을 한 게 아니라 정말 자신이 낳은 아이가 살아있다는 걸 몰랐을 가능성이 커 보이네요. 영우가 태산으로 찾아가 저는 우광호 씨의 딸입니다. 저를 알아보지 못하시겠습니까?
라는 질문할 때 태수미의 표정 보셨나요? 놀란 표정으로 울음을 참는 태수미의 표정에는 그 아이가 죽지 않고 살아있었고 그동안 몰랐다는 사실에 놀라 충격을 받은 게 그대로 드러납니다. 태수미는 울음을 참으며 떨리는 소리로 나를 원망했나요? 라고 묻는 걸로 미안한 마음을 전했습니다. 소덕동 언덕에서 함께 나무를 바라보았을 때 좋았습니다. 라는 영우의 답에는 얼마나 엄마를 그리워했는지 그 마음이 담겨 있었습니다. 쏟아지는 눈물을 참는 태수미와 우영우의 모습을 보면서 많은 시청자분들이 공감하셨을 듯한데요. 이번엔 아쉽게도 그냥 헤어졌지만 또다시 두 사람이 만나서 진실을 밝힐 날이 곧 오리라고 예상을 해봅니다. 드라마 핑까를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